연고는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뚜껑 닫지 마시고 한 소끔 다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소소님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백지 기름 내는 어, 영상을 오늘 찍어 볼 거예요. 백지 기름을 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김이나 주근깨 연고를 바르기 만들기 위해서는 백지 기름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백지 분말을 이용해서 백지 기름 내는 거를 함께 할 건데 어, 그 영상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소님들도 아마 제 얼굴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오만 가지 색을 다 가지고 있고 기미도 있고 주근깨도 있고 심지어 얼굴에 흉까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 같은 얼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그 같은 고민을 서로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백지 분말 같은 경우는 천연팩을 했을 때 매운 성분, 사포닌 성분, 거기다가 나무 이런 향들이 되게 강하고 그리고 따끔따끔하기는 해요. 그런데 피부에 전혀 그게 큰 자극을 주지는 않고요. 꾸준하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고, 분말을 다 구매하셨으니까 우리가 기름을 만들어서 연고를 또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함께 할 건데, 추출물도 어 지금 이 주 정도 팩도 하고 추출물을 데일리하게 아침 저녁으로 꾸준하게 발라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진짜 촉촉하고 끈적임 없고 흡수력도 되게 좋은데 피부가 바르면서 어 지난번에 우리가 이데베논 정말 피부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깜짝 놀랬듯이 백지 분말 추출물도 그렇거든요. 쿠팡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구천육백 원이면 백 밀리리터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다소 있지만 정말 진짜 좋아요. 그리고 미백 스킨 그런 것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촉촉하기도 하지만 바르면서 피부가 굉장히 맑아지거든요. 이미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만들 건데, 백지 기름 같은 경우는 옛날 옛날에 어 이게 피부에 너무 좋다는 거는 약재로 쓰면서 또 피부에 발라보면서 인증되고 동의보감에 나와 있고 진짜로 효과가 좋기 때문에 여태까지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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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소문을 타고 여기까지 와서 우리가 또 알게 된 사실이잖아요. 이거는 옛날에 백지 기름을 만들 때는 구릿대 추출물을 캐서 다 세척을 해가지고 그거를 태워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진액을 약재로 쓰고, 그리고 얼굴에도 바르고 먹기도 하고 종기나 부스럼 있는 곳에 발라주면서 역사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런데 어, 추출물도 그렇고요, 연고도 그렇고요, 백지 천연팩도 그렇고요, 어, 바르고 붙이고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꾸준하게 하시면 두 달 정도 넘잖아요. 그러면 정말 놀라운 효과를 소소님들이 보실 수 있거든요. 이거는 어, 과학적으로 인증은 되어 있지 않지만요, 사람들의 예로부터 전해오는 입소문이 입소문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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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들의 미용법으로 몰래 몰래 이렇게 썼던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백지 기름을 만드는 거를 소소님들하고 함께 할 건데, 어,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재료도 되게 간단해요. 재료를 살짝 보고 갈 건데요. 재료는 분말 있으시면 되고요. 오일이 들어가요. 제가 선택한 오일은요, 어, 보다시피 올리브 오일을 제가 선택을 했고, 올리브 오일은 피부 보습도 좋지만 비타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피부의 잡티를 없애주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선택한 건 올리브 오일이고요. 우리 소소님들이 집에 그런 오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먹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카놀라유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해바라기 씨도 있고요. 포도씨유도 있고요. 또 다행히 올리브유가 있으시면 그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내가 먹는 오일로 하시면 돼요. 저울이 꼭 필요합니다. 구람을 달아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연고를 만들기 위한 밀랍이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들한테 밀랍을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 이 밀랍은 도대체 뭐야? 이거는 왁스예요. 선생님들한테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왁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이 밀랍은 허브누리 쿠팡에 가시면 밀랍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용해서 만들 거고, 이제 우선 섞어주는 병이 필요한데요. 병에다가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지 분말을 오십 그램을 여기다가 병에다 넣어주세요. 요렇게 넣어주시고요. 오일을 넣어줍니다.
저는 이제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찐득하게 하지 마시고요. 이거 걸러내야 되기 때문에 찰락찰락하게 넣어주셔야 되니까 백지분말 오십 그램에 오일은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셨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젓지 마시고 그냥 뚜껑을 그냥 닫으시고요. 좌우로 흔들어 줍니다. 그러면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이런 색이 됐거든요. 이런 색이 됐고 양은 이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대로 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신 다음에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이틀이나 삼 일 정도 지난 다음에 흔들어 가지고 걸러내야 되거든요. 이제 삼 일 정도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를 꺼냈잖아요. 그러면 걸러줘야 되는데 밑에 이렇게 통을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를, 볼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걸러내시면 됩니다. 장갑을 장착하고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부어주세요. 쭉 부어주시고요. 그러면 밑으로 이제 보시면 밑으로 뚝뚝뚝뚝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제 수저로 이렇게 저어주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내려가겠죠. 혹시 어, 가루가 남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걸러서 쓰셔야 돼요. 쭉 하면서 약다리듯이. 그 다음에 또 부어주세요.
쭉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해주시고요. 요거를 이제 마지막에는 잡아서 짜주세요. 약 짜듯이 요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쭉 짜주세요. 기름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어, 어떤 분이 이거 물어보신 분이 있어요. 이 짠, 이 찌꺼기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보시면 찌꺼기가 이렇게 남잖아요. 그러면 이 찌꺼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세안하기 전에 얼굴에 바르시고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어, 하셔도 되는데요. 어, 그냥 가감하게 버리셔도 됩니다. 굳이 아까워서 우리가 쓰긴 하지만 그냥 이거는 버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준비 끝났어요. 이제 끝났고요. 이제 기름이 이렇게 백지기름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연고 또 뚝딱 만들러 우리가 가볼 건데, 연고 만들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편에 연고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고 만들러 어, 같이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